태풍 위파는 2025년 제3호 태풍으로 현재 남중국해에서 활동 중이며 주로 중국 중부, 북부 연안 지역과 베트남 북부 및 중부 지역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파가 한국에 영향을 줄까요? 직접적인 영향은 없습니다. 현재 예상 진로에 따르면 위파는 서쪽 또는 서남서 방향으로 이동하며 남중국해를 거쳐 베트남 쪽으로 접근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쪽으로 방향을 틀어 한반도로 올라올 가능성은 낮습니다. 다만 과거 2007년 태풍 위파는 간접적으로 한반도에 영향을 준 사례가 있습니다. 2007년 당시 위파는 직접 한반도를 강타하지는 않았지만 북한 지역에 큰 비 피해를 안겼습니다. 약 14,000채의 주택이 파손되고 수십만 헥타르의 농작물이 침수되었습니다. 위파 이전에 한반도에 영향을 준 태풍 나리의 후속 효과로 위파의 잔해 구름도 한반도 인근에 간접적인 강수 영향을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